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인희진입니다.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으나 경상남북도 동해안은 구름 많고 제주도는 흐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경상남북도와 제주도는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경상남북도 동해안은 동풍이 불면서 지형적인 영향으로 내일 아침까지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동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강원도 영동과 경상남북도는 낮까지 구름 많겠고 강원도 영동은 새벽에서 아침 사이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제주도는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동풍이 불면서 지형적인 영향으로 강원도 영동과 경상남북도 동해안은 평년보다 낮은 기온을 보이고 있고 서쪽 지방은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며 동서간의 기온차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 경기도, 충청남도, 전라남북도는 올 들어 가장 높은 기온을 보인 곳이 많습니다. 내일도 동풍 영향이 지속되면서 오늘과 비슷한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현재 남해 전해상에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높게 일고 있으며 동해상에서도 점차 물결이 높게 일겠습니다. 한편 오늘과 내일 해상에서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하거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주의하시기 바라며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까지 동해안에는 너울로 인해 파도가 방파제와 해안도로를 넘을 가능성이 있겠으니 낚시객이나 해안가 여행객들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